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러분 무대 위에 올라오고 있는데 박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초콜릿 달콤한 아이스크림, 김치 rice, 고추장 쿠키, 자극적인 맛있는 음식들 모두 change 못한 일이 something new. 상상의 단어로 can make it everything. 짓궂은 칠리 다정한 실험 따분하던 너의 일상에 fresh bite 더해줄 수 있어 no flavor. 끝도 없이 그런 맘은 like tornado 알 수 없는 감정의 드라마. 아찔하지만 달콤한 순간 참지 못해 터질 거야. 상큼한 sweet 여러 가지 레시피로 부끄럽던 맘을 가도 알잖아 swish 조금씩 활짝도 아직 말야 살짝 꿈에 걸. 사르르 swish 사르르르 sweet and spicy 사르르 swish 너를 울릴 my recipe 사르르 swish 사르르르 sweet and spicy 끌려 너. That's sweet swish girl. 모두들 수군대지 용기 없이 LGAT 넘쳐나는 관심은 즐겨볼게. 맘에 든 컨셉과 좋아하는 비주얼도 나조차 몰라 매번 달라져. 안경도 드레스도 찰떡인데 하나만 딱 고르기 어려워. 어떻게 널 표현할까? 매일 일상인 캐릭터도 나쁘지 않아. 알겠다고 착각할 때 반전을 좀 보여줄까? 삼켜봐 swish 여러 가지 레시피로 부끄럽던 맘을 가도 알잖아 swish 조금씩 홀짝도 아직 말야 살짝 꿈에 걸. 사르르 swish 사르르르 sweet and spicy 사르르 swish 너를 울릴 my recipe 사르르 swish 사르르르 sweet and spicy 자꾸 끌려 너. 내가 찾던 friend 상상 못한 taste 아마도 그건 내가 정답일 거야. 작은 느낌 새로운 떨림 선물은 나란 걸. 자, 킥이다. 따따따라라라따 따따따라라라. 한입 swish 멈춰버려 해도 입안 가득 나만 맴도는 너야. 사르르 swish 사르르.
Sweet and spicy swish 너를 홀려 my speed swish Sweet and spicy 들려 너.
오! 아주 좋아요. 다 앞으로 와서 그럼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이 와주셔서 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지금 저희가 인사를 드린 곡은 팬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은 Swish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로 오신 것 같은데 혹시 여기 학생분들 계세요? 오, 뒤에 학생 맞아요? 뒤에? 학생이에요? 아, 아닌데. 학생분들 만나봤고 그러면 여기 어머님 아버님 계세요?
오!
여기 계세요.
아, 여기까지.
좋아요, 좋아요. 그럼 성인 있어요? 그러면 진짜 예쁘고 잘생기고 귀여운 유니스의 팬 애떠 계십니까? 귀여워요.
네, 시작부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벌써부터 행복해지는데요.
네, 저희 신나는 분위기를 이어서 유니스의 가장 신나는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다음 곡은 유니스의 땡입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Let's go!
Let's go!
Who can break my thing? Who can break my thing? Who can break my thing? 여기가 학교도 아닌데 선생님들만 가득하네. 자외 성적표 받아야 해. Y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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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kay, no need your permission. 그게 멋있다. 하고 싶은 건 할 거야. 이건 내 미션. 별은 하늘에 있어야 해. It is not the 점수 매길 때 세상 사람들 여기 좀 보세요. 우리 서울이 제일이야 우리가. 다 봤으면 조용히 좀 해요. 이제 자야 되니까. Who can break my day?
네가 뭔데 그 잔소리에 맞춰 춤을 출래? Whatever you say 미안한데 뭐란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지금 내 기분은 지금 최고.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You can break my thing. You can break my thing. No thanks. You can break my thing. You can break my feet. You can break my friend. You can break my rap. 약오르면 네 문제. I'm not a shy, you ain't my set. 지느라는 집 보는 건 못해. 사람들 여기 좀 보세요. 지금부터 we gonna run and make it sound. 놀라지 말고 집중 좀 해요. 우린 가야 되니까. You can break my thing. 네가 뭔데 그 잔소리에 맞춰 춤을 출래? Whatever you say 미안한데 뭐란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지금 내 기분은 지금 최고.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You can break my thing. How could they? How could they? You can break my thing. No thanks. You can break my thing. 내가 원하는 걸 원하길 바래. 네가 원하는 걸 원하길 바래. 이쯤 되면 너도 알았길 바래. 나한테 바랄 건 바래. 미안한데 뭐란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지금 내 기분은 지금 최고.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You can break my thing. How could they? You can break my thing. You can break my. 내가 원하는 걸 원하길 바래. 네가 원하는 걸 원하길 바래. 이쯤 되면 너도 알았길 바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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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can break my thing.
이어서 꿈의 소녀 들려드릴게요. Let's go.
고요하게 잠든 호수에 물결이 일렁이죠. 어느 날 찾아와 던진 그 말은 내 거세게 요동쳤죠. 애써 다 지워보려 했어도 난 떡부진 기억 그 소녀. 어두운 듯이 밝힌 꿈을 꾸는 나 뛰어내려 직수급을 벗어나. 어떻게 해야 하지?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 등을 지고 달려봐도 쫓아와. 금방이라도 잡힐 것 같아. 꿈만 같던 그때 너무 어렸죠. 난 어른이 되어서 하지 못했던 말 전하고 싶어. 눈물이 다 마를 때쯤 꿈이 이뤄질까요? 상처받은 나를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계속 헤매고 있어. 맞던 길인 것만 같아. 흠뻑 젖은 발이 무거워. 내 맘처럼 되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 헛된 꿈을 둔 거라고 내 귀에 속삭이는 것 같아. 꿈만 같던 그때 너무 어렸죠. 난 어른이 되어서 하지 못했던 말 전하고 싶어. 눈물이 다 마를 때쯤 꿈이 이뤄질까요? 상처받은 나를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사실 두려운 거겠죠. 기대했던 만큼이 아닐까봐. 날 가둔 벽은 내가 세웠던 걸지 몰라. 또 겁이 났죠. 아프게 피운 꽃은 예쁠까요? 비워내면 아픔이 사라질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그 언젠가 마를 때쯤 꿈이 이뤄질까요? 상처받은 나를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UNIS의 땡과 꿈의 소녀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청소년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한다는 마음에서 저희가 꿈의 소녀를 보여드렸는데 저희의 마음이 잘 전달됐을까요? 감사합니다.
잘 전달됐길 바라면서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아직 덜 즐거운 목소리예요.
오.
진짜 즐거우세요? 오! 차분했던 분위기를 이제 다시 띄워보고자 다음 곡 아주 신나는 곡으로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어떤 노래죠, 서원씨?
다음 곡은 다 함께 놀자는 뜻으로 UNIS의 Poppin'을 준비했는데요. 이 노래는 다 같이 안 즐겨주시면 굉장히 재미가 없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다 같이 즐겨주실 거죠?
지켜보겠습니다. 정말 잘 즐겨주시는 분에게는 유니스의 사랑을 드릴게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Poppin' 가볼까요?
네.
네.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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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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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정했어 모두 baby blue 꼭 지켜줘 dress code. 메뉴는 hot and cold, oh 느낌은 level 4. 달콤한 디저트와 준비된 pillow. 메시아 서둘러 시작해야 돼. Everybody 알림 처리 놈 나나나. 오늘은 우리뿐 자유야. 누구의 잔소리 방해도 없겠지. 좋아. 기분이 우주이 더 멀리 오르지. Tell me what you are waiting for. 1, 2, 3, let's go. 다 함께 놀자. Pop pop popping up. 걱정은 내일 해. Pop pop popping up. 내게로 가 저 멀리에 깜짝 놀랄 이 순간. 잡은 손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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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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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onight we're popping up. Selfie 팡팡 팡팡. 세팅이 완벽하게 순서는 제멋대로 표정은 시크하게 Follow the rhythm like a star. 고민은 말야 다 거품이니까 터뜨려 보기 좋게 우린 좀 다르니까. 오늘은 우리뿐 자유야. 누구의 잔소리 방해도 없겠지. 좋아. 기분이 우주이 더 멀리 오르지. Tell me what you are waiting for. 1, 2, 3, let's go. 다 함께 놀자. Pop pop popping up. 걱정은 내일 해. Pop pop popping up. 내 데려가 저 멀리 high 깜짝 놀랄 이 순간. 잡은 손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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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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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onight we popping up. 노란색 좋아 차갑게 on my feet. Hashtag feel good. It's endless. 바로 지금 상상했던 그대로 펼쳐진 말. 다 함께 놀자. Pop pop popping up. 걱정은 내일 해. Pop pop popping up. 내려가 저 멀리 깜짝 놀랄 이 순간. 잡은 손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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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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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onight we're popping up. Oh 생각은 마요. Tonight we poppin' up.
너무 신나서 내려와 버렸지 뭐예요? <laughs> 다 같이 놀았죠? 그거 맞죠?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아, 저만 혹시 더워요 혹시?
아, 저도 더워요.
더워요 지금.
저도 더워요.
와, 근데 진짜 더우세요? 그래도 오늘 저는 여기 왔을 때 좀 선선하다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아니네?
저희끼리 오늘 오면서 오늘은 그래도 좀 선선하고 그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를 하니까 뭔가 정말 열기 때문인지 땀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알기론 오늘 여기 논산 꿈빛나래 페스티벌이 청소년분들이 꿈을 펼치고 화이팅하라는 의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 무대를 보시고 많은 청소년분들이 화이팅 하셨길 바라며 저희도 항상 응원할 테니 꿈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너무 덥네요.
그러게요. <laughs> 아, 지금 잠시 멤버 한 명이 내려가 있어가지고.
너무 신나게 놀았더니.
죄송해요. 제가 너무 더워서요.
정말 저희가 열심히 즐기고 있다는 그런.
아, 너무 즐겨서 지금.
맞아요? <laughs> 약간 워터파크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살짝 여러분들 앞에 서기 좀 부끄러워요 지금.
<laughs>
잠시만요. 죄송해요.
예쁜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비록 멤버 한 명이 없지만 저희끼리 약간의 포토타임을 가져도 괜찮을까요?
완전 8명 합류예요 지금.
아, 맞아, 맞아.
아, 조금은 멀쩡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아니, 너무 덥다.
진짜 더운 것 같아요.
아니, 원래 9월은 좀 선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맞아, 그쵸?
맞죠? 왜 이렇게 더울까요?
여러분도 더우세요?
열심히 즐겼나 봐.
오, 감사해요.
감동, 감동.
너무너무 이 후끈후끈한 분위기를 이어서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요. 아유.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소개를 해볼까요?
마지막으로는 UNIS의 너만 몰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너만 몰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UNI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둘러 그것을 I'm so curious. 겁이 나서 내가 그런 나일 수 있잖아. Open up door, come out 여기서. I know I wanna, I know you wanna. What do die 어렵던 어제는 지났어. Let's go why not? 뭐라도 떨쳐내고 You and I story 닫혀진 문을 박차고 bring it on tonight. 까지 멈추지 말고 달려가. I'm gonna go the most. 너만 몰라, 정말 정말 몰라. I want to be the one. 바로 나야, 바로 바로 나야. Do what I wanna do. 깊이 숨겨놓은 날 보여봐. 눈부시잖아, I'm like a star. 너만 몰라, 너만 너만 몰라. I want to be the one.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New classic, wanna be 나인 것 같아. Next chapter 열어봐 문, 문, 문. Plus classic 딱 보면 참 날걸. The reason why I'm chosen. 유리구두 모든 sneakers and then I get jumping and falling go. Cause I keep it makes me delicate. I do the never stop 날 달려가주 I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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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드레스 입고 난 perfect country ground like a sunny sunny day. 너만 몰라, 정말 정말 몰라. I want to be the one. 바로 나야, 바로 바로 나야. Do what I wanna do. 깊이 숨겨놓은 날 보여봐. 눈부시잖아, I'm like a star. 너만 몰라, 너만 너만 몰라. I want to be the one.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But I'm confused. 나도 몰라 널 typical world. I'm not afraid. Just trust myself. 빛날 테니까. And I will show the world to you ever after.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나만 몰라.
뭐라고요? 아까 팝핀 할 때 잘 즐기면 유니스가 선물을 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쉬워요, 저희는.
맞습니다. 저희는 아쉬워요.
그래서 한 곡 더 하려고요.
괜찮으시죠?
방금 저 땅 밖으로 갔을 때 얘기하고 왔어요. 그때부터 한 곡 더 하고 싶었으니까 무슨 노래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저희 근데 오늘 제가 알기로는 조금 비가 왔다고 들었어요.
아침에.
맞아, 아침에.
나 봤어, 비 오는 거.
그리고 맞아요.
오는 길에도 조금 왔어요.
오는 길에도 조금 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비록 봄은 아니지만 약간 여름 끝자락의 비지만 저 유니스의 수록곡인 봄비를 한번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괜찮으시죠, 멤버들?
아, 네. 아, 저희요?
멤버들 괜찮으시죠?
아, 저희요?
여러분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봄비라는 노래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그럼 아쉬우니까 봄비까지만 진짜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봄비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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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위로 툭 하고 떨어진 봄비 당연하게 우산을 기울여줘. 왜 친구라는 말 살짝 싫어지려 해. 조용했던 내 맘이 소란해져. 거짓말 해가 뜰 거라고 예보했잖아. 한 방울씩 뭔가 내릴 것 같아. Drop it far away, yeah. 아, 널 또 보고 있어. I don't even know. 눈 마주쳐 I could be right. I feel a break. 천천히 가려진 교복과 셔츠가 나다워졌지. 긴장이 어느새 한 뼘을 훌쩍 넘어섰지. 나를 볼 때면 비스레 거리 올라 새벽이 게 아닐까. 어깨 위로 톡 하고 떨어진 봄비 당연하게 우산을 기울여줘. 왜 친구라는 말 살짝 싫어지려 해. 조용했던 내 맘이 소란해져. You don't know. 멈춰버린 시간 속에 you and I, oh you and I, oh you and I. 작은 숨소리까지도 신경이 쓰여. 비밀 같은 시간 속에 you and I, oh you and I, oh you and I. 손이 닿으면 없잖아.
You don't know. 자, 아닌 척하면서 챙겨줘 항상. Oh my, 내 집까지 데려다 줬잖아. 이상해 다. 혼자 나를 착각하면 못 읽겠어. 어린 마음은 그렇게 나를 또 시무룩해. 나를 짧게만 느껴져 둘이서 걷는 이 길이 너와 빛이 다 젖어도 기분 좋아 왠지. 우리 사이 정적 내 심장 소리 쿵쿵. 이상해 내가 잘못 들었나 봐. 어깨 위로 톡 하고 떨어진 봄비 당연하게 우산을 기울여줘. 내 친구라는 말 살짝 싫어지려 해. 조용했던 내 맘이 쏟아내져. 우산 손잡이처럼 머릿속에 물음표 마침 네가 필요해. You gotta take some action. 이제 친구는 그만할래. 이건 사랑이 맞는 것 같아. 한 방울씩 흘러 쏟아진 봄비 이 봄에 맞춰 오르내릴 듯해. 내 오래 우리를 오래 기억하겠지. 아주 푸르고 살짝 뜨거웠어. Here we go. 자신 있게 내 맘을 말해봐 말해봐. 다 아니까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설레였잖아. 자신 있게 내 맘을 말해봐 다 말해봐 다 아니까. 우산 앞에서 피어난 작은 봄.
다들 유니스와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감사해요.
그럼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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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너무 예쁜 유니스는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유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재밌었어요.
사랑해요. 좋았어요.
네, 자, 유니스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아, 무대 매너도 좋고요. 멘트도 어쩜 이렇게 네, 예쁘게 이야기도 잘하는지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받아야 할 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함께 기억해 주시고 네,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니스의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자리를 좀 지켜달라고 사회자가 몇 번을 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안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행사가 좀 종료될 때까지 지금 계신 여러분.